이게 이렇게 싹이 이렇게 새로 나오는 거예요. 와송반. 요거를 이른 아침에 똑 따서 먹으면 이게 좀 있으면 꽃이 피는데 꽃 피기 전에 먹어야지요. 여기는 저거 트랩 만들어 놓으셨네. 잘 컸다. 자, 오늘은 화천 자색 와송 농장에서 급 번개팅을 합니다. 화천 농부들의 급 번개팅. 아, 와송 너무 예쁘죠? 전환기 유기농이라서 유기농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풀을, 오, 안녕! 풀을 뽑아주고, 낯선 사람이 오니까 당연히 내가 1년에 한 3번 정도 오나? 3번 정도 오니까 얘한테는 낯설지, 낯설지, 낯설 수밖에. 자, 한 2,000여 평? 오, 어마어마하죠? 오늘 저녁은 와송 삼계탕입니다. 우리 회원분들은 벌써 와 계시고요. 저도 원주 갔다가 부지런히 왔어요. 오, 아유, 밤에 여기 막걸리 냄새 난다. 트랩 저거 살균제 냄새. 와송 주문은 여기 짠 010-5719-7880으로 하시면 됩니다. 화천 농부들 와송농장 여기다가 저거 붙이라고 하셔야겠다. 친환경 인증마크 붙여야겠어요. 대단한 인증마크인데 몇 년을, 응? 약도 안 치고 약으로 쓰는 거라서. 자.